맵보게?
어, 근데 이거 보장한테도 뭐지 헤라클 쓰니까 질적이 들어가더라.
사기인데?
음. 근데 보정이 약해진 게 있지 원래. 음.
야, 워터파크야? 파도가 계속 오네?
저거 안 쓰면 지거든 보정이. 가서 핵 사야겠다 그냥.
<laughs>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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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저기요?
응?
야.
뭐 있음 거기?
어? 나 위에서 놀고 있는데?
아,
어, 활, 활 되게 안 맞아. 안 돼. <laughs>
뭐 어디 있어 대체? 아, 스텝이 있음. 아, 거기 있었구만. 뭐 바닥에 레고도 뿌렸네.
내 까름.
아,
개꿀잼이네. 안 돼.
로크런처 우리 오지네요.
난 살았다.
나도 살았어.
아, 뭐지 저거? 아, 하나 벌써 죽어가.
아하. 어,
안녕.
오케이 해치웠다. 와, 오케이 피녹였다.
어디 갔어? 어?
그걸 해버렸지 내가. <laughs>
뭐. 와, 에반데? 아, 그러네. 안 아프네.
어, 진짜 안 아파. 방딱 방딱 아닌데도 안 아파. 방딱이면 더 안 아픔.
안 돼.
응?
메이데이. 어, 아싸. 아, 아싸가 아닌데?
오호, 어?
잠만.
아싼가?
아, 잠만. 이건 좀 아프겠다.
우와. 그닥. <laughs> 아, 각이었는데.
오케이. 어?
응? 스파이더맨이 다 망쳤어.
아유, 아파라.
아이고 아파라.
와, 나 죽을 뻔했는데? <laughs>
홀리 씨.
왜 개핀데 아직도 안 죽었어?
해치웠나?
해치웠다.
<laughs> 저 눈 뒤지게 먹고 있네 저기.
저건 죽었다.
우와 저거 어, 봤음?
뭐, 뭔데? 나 못 봤어.
축구선수 대시 공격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? 따단딴. 알라 왁발. 어.
죽어라. 끝.
<laughs> 아니 나 뭐지? <laughs> 이제 포차하려고 파괴자막 썼는데 그 엎드리는 모션 있잖아, 파괴자막.
음.
거기다 내가 로켓 런처 무기 무스 꽂아가지고 포처 내가 했어.
어, 일 등이야. 나이스.
<laughs> 일 등이라고?
아, 어, 나 일 등임, 기어도.
어째서지? 오케이.